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보 컬렉터를 위한 유튜브 채널 두두입니다. 이번에 제가 좋아하는 두 아티스트 뉴진스와 무라카미 다카시가 콜라보를 진행을 했다고 해서 제가 다녀왔는데요. 원래 사전 예약을 진행을 했었고 그 다음에는 오픈런을 뛰어야만 볼 수 있었던 그러한 팝업 스토어인데 비가 억수같이 내리고 있는 오늘 왠지 사람들이 별로 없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바로 명동으로 달려갔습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예전에 사전 예약인 걸 모르고 미리 방문을 했었는데 그때는 못 갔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다행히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벌써 사전 예약 때 다녀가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솔드 아웃된 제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뭐 키링이나 쿠션 같은 것도 인기가 굉장히 많다고 들었는데 그런 것들은 대부분 솔드 아웃이 되어 있어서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딱 보자마자 무라카미 다카시님의 딱 이런 상징성 있는 거랑 뉴진스 캐릭터가 이렇게 합쳐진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우선 제품들을 좀 훑어봤는데 요거는 이제 부채 같은 느낌이었는데 가격들이 전반적으로 좀 싸진 않더라고요. 요것도 2만원이었고 그 다음에 요러한 파우치 키링 같은 느낌의 작품이 있었고 요렇게 목걸이 같은 느낌으로 거는 것도 있었고 밑에는 앨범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파우치였는데 요 파우치도 꽤나 괜찮았는데 가격이 25,000원이더라고요. 평소에 무라카미 다카시님 굿즈로 생각을 하면 굉장히 싼 편인데 그래도 뉴진스 굿즈라고 생각을 하면 그렇게 싼 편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 캐릭터가 쭉 나와 있는데 해린, 혜인, 민지, 하니, 다니엘, 그죠? 이렇게 다 캐릭터들이 전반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 하니가 난리죠, 여러분들. 하니가 일본 콘서트에서 일본 예전 노래를 불렀는데 그 노래에 다카시님도 아주 흥이 있어가지고 춤을 췄다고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요 파우치를 구매했는데 가성비가 좋더라고요. 개당 7,000원 정도 해가지고 한 2개 정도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점원이 제가 더 살 것 같은지 바구니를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앨범이 어디 있는지 여쭤봤는데 앨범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앨범인 줄 알고 3만 얼마인가 주고 뭐 굿즈를 구매했었는데 그게 포토카드더라고요. 그래서 앨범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요렇게 앨범을 하나 또 구매를 했고, 요 안쪽으로 가면은 뉴진스 뮤직비디오가 나오고 뉴진스 영상이 나오면서 무라카미 다카시의 이렇게 데코가 되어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가서 사진 한번 찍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간 자체는 그렇게 넓지 않아가지고 보는 데는 금방 볼 수가 있었고요. 보시다 보면은 이러한 포토카드를 또 찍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냥 화면 터치하면 3초 만에 이렇게 사진 한 장이 나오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저도 사진 한 장 이렇게 기념으로 얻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결제를 진행을 했는데 파우치 2개랑 앨범 사서 32,000원 정도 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백 사가지고 아주 부지런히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무실에 이러한 굿즈들을 모아놓는 공간이 있거든요. 김선우 작가님, 청신 작가님, 그리고 다양한 와인, 이유한 작가님의 이렇게 잔, 그리고 이번에 뉴진스 작품이 이렇게 추가가 됐습니다. 요게 포토카드였거든요. 뭐 포토카드는 뭐 안 따도 될 것 같고 다음에 또 다른 굿즈가 나오면 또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끝!